미 좋은 거 얼마만이냐. <laughs> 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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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. 바쁘디 바쁜 날들의 시간을 쪼개 쪼개서 왔어 왔어. 어디를? 포천. 사금 채취 누워서 금먹기 누금 됐어. <laughs> 미 좋은 거 얼마만이냐. <laughs> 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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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너무 좋습니다. 드디어 왔어요. 이렇게 막 오늘 눈 왔거든요. 근데 왔죠. 아, 시간이 났잖아요. 이 추워도 이 열정이 추위를 이겨버렸어. 이거 왔죠. 몸이 간질간질해서 죽을 뻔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오랜만에 온 만큼 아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파이팅! 짠, 짜잔, 짠짜라짠. 여기 발견했습니다. 금 발견. 오랜만에 금 발견. 자, 갑시다. 오씨, 야, 이게 밝으니까 잘 안 보이는구나. 여기 요거 보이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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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빛나죠? 여기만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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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입니다. 아, 샛노라죠? 헤헤, 오랜만에 금 발견. 다음 금을 찾아서 뿅!
아, 이럴 수가. 아, 오프닝 신나게 찍어놓고, 야씨, 손가락이 계속 엄청 오네요. 그게 추운 날은 아닌데 손이 시려요. 발가락하고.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왔나봐요. 왜 금이 잘 안 보이지? 바로 앞에 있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아, 너무 오랜만에 왔나봐요. 감을 잃었어. 자주 좀 와야 되는데, 예, 아쉽습니다. 다음번에 올 때는 이제 많이 캐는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석션질 좀 하고 해야겠어요. 그래야 어느 정도 미세라도 좀 바글바글하게 은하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열심히 힐링하고 갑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바이.